안녕하세요, 시순정입니다. 오늘의 정보는 사람들이 자주 가는 코스트코를 파보려고 합니다. 코스트코만 가면 꼭 사야 하는 11가지 제품. 코스트코 만렙 언니들의 꿀템 지금 풀어볼게요. 커클랜드 시그니처 로티세리 치킨. 저렴한 가격에 놀라운 맛으로 유명한 이 치킨은 간단한 식사나 요리 재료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커클랜드 시그니처 피자. 대형 사이즈와 푸짐한 토핑으로 집에서도 레스토랑 같은 피자를 즐길 수 있습니다. Prime beef boneless ribeye 스테이크. 고급스러운 맛을 자랑하는 코스트코의 인기 고기 제품입니다. 바비큐나 스테이크 요리에 딱이죠. 커클랜드 시그니처 오가닉 블루베리. 냉동 상태로 제공되어 스무디나 디저트에 활용하기 좋고 유기농이라 건강을 챙기는 분들에게 인기입니다. 트뤼플 핫소스. 달콤하면서도 풍미 깊은 트러플 향이 나는 핫소스로 다양한 요리에 한 스푼만 더해도 맛이 확 달라집니다. 파스타, 피자, 고기에 잘 어울려요. 커클랜드 시그니처 크레타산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코스트코 자체 브랜드의 올리브 오일은 품질이 뛰어나고 가격도 훌륭합니다. 샐러드 드레싱이나 요리용으로 완벽해요. 냉동 아르헨티나 붉은 새우 이지필. 껍질이 반 정도 제거된 상태로 판매되며 껍질이 남아있어 풍미가 더 좋습니다. 개별 급속 냉동 방식으로 얼려져 신선도가 유지됩니다. 필요한 양만큼 꺼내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프리미엄 라벤더 향 디퓨저 세트. 홈데코 섹션에서 찾을 수 있는 이 디퓨저는 고급스러운 라벤더 향과 긴 지속력으로 집안 분위기를 업그레이드해줍니다. 하카타 돈코츠 라멘. 일본 정통 스타일의 진한 돼지뼈 육수 라멘으로 집에서도 레스토랑 수준의 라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쫄깃한 면과 깊은 국물 맛 덕분에 빠르게 품절되는 인기 냉동식품입니다. 커클랜드 시그니처 초콜릿 아몬드. 고소한 아몬드가 부드러운 밀크 초콜릿으로 코팅된 스낵으로 중독적인 맛으로 손이 멈추지 않습니다. 대용량임에도 불구하고 그 맛 때문에 금세 재고가 사라지는 대표 간식템이에요. 어떠세요? 지금 당장 코스트코 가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이 외에도 코스트코에는 다양한 먹거리와 꿀템들이 아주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잘 찾아보세요. 더 많은 정보들을 보시려면 구독과 댓글, 좋아요 눌러주시면 아주 아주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